이쪽 왼쪽이 발산지구 평당 600만 원짜리고요. 이쪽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부분이 마곡지구의 1,200만 원입니다. 오늘은 국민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이 LH공사의 땅 투기 사건과 연관해서 서울시 산하에는 SH공사라고 하는 중앙정부에서 하는 역할을 똑같이 담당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LH공사와 SH공사는 거의 쌍둥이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많은 서울시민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리라고 믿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 소견을 밝히고자 합니다. 그동안에 국가적으로 이 공공이 주도한다는 대책을 가지고 정부가 무리스럽게 부동산 정책을 펴왔는데요. 손혜원 전 의원의 목포 도시재생 상세계획을 넘겨받은 뒤에 부동산 집중 매입했던 것은 이미 유죄 판결이 나 있고요. 민주당과 자매정당 중진혜 후보의 비례대표 사퇴 때문에 의원직을 승계하게 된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 이런 어마어마한 액수를 투기를 해서 대변인직에서 물러나고도 정말 무리스럽게 의원직을 승계해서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터지는 것은 이 정부의 도덕 불감증, 좋은 자리에 있을 때 투기를 해서라도 돈을 벌겠다는 이런 마음가짐들이 고스란히 드러났던 사례이고, 윗물이 막지 못하니까 아랫물이 막지 못한 사건이 터진 게 이 LH공사의 이번 땅 투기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서울시에 들어가면 반드시 SH공사를 비롯해서 주택을 공급하는 부서의 공무원들의 도덕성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조치들을 시행하겠다 하는 각오를 말씀드립니다. 마곡지구입니다. 여기가 마곡지구, 그렇죠? 그런데 길 하나 사이에 발산지구가 있습니다. 이 두 곳의 택지 개발을 모두 다 제 임기 중에 했었습니다. 저는 분양가가 평당 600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2, 3년 뒤에 박원순 시장이 들어서서 했던 분양가는 그 두 배인 평당 1200. 상상할 수 없는 거죠. 길 하나 사이를 두고 분양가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났다는 것은 뭔가 의심해 볼 소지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취임을 하게 되면 그 경위부터 밝히고 분양 원가가 어떻게 산정이 됐는지부터 명명백백하게 밝히겠습니다. 경실련의 김헌동 본부장님, 평생을 아파트 가격 낮추기 위해서 거품 빼기 운동을 하셨던 분인데 SH공사의 이 분양 원가 자료를 공개하라는 소송을 내셨는데 SH공사가 자료를 분실했다 이렇게 변명으로 일관하다가 최근에 모 의원님실에서 자료를 요청하니까 그 의원실에 자료를 제출하면서 정말 잘못된 행태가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LH나 SH공사가 부적절한 소송으로 일관하는 것은 분명히 그 뒤에 떳떳지 못한 배경이 있다 하는 의심을 사기에 충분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시장이 되면 SH공사를 전수조사해서 그동안에 있었던 택지개발 사업에서 어떤 이익을 취한 것이 있는지, 혹시라도 불법적인 요소가 없는지 분명히 밝혀내겠다는 의지를 오늘 밝히겠습니다.
서울시의 경우에는 이제 더 이상 택지를 개발할 빈 땅이 없습니다. 그래서 수년 전부터 택지개발 사업이 중단된 상태고요. 과거의 자료들이 더 이상 소실되지 않도록 최대한 서둘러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긴박성이 느껴집니다. 취임 후에 즉각 진상조사에 착수하겠다 하는 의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변창흠 장관은 당시에 서울시의 SH공사 사장이었고 중앙정부의 LH공사 사장을 거쳐서 지금 국토부 장관직을 수행하고 있는 이 모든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이 이번 정부합동조사단에서 중요한 역할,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행태다. 저는 그렇게 규정할 수밖에 없고요. 따라서 문재인 대통령께 국토부 장관은 이번 조사에서는 제외돼야 된다. 오히려 피조사자의 신분으로 조사를 받아야 될 입장이 될 수도 있다 하는 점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SH공사의 직원들의 부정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있게 될 공공주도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서도 투기행위가 혹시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토지 매수를 금지하는 원칙을 만들고요. 뿐만 아니라 공사 과정에서 인허가와 하도급, 납품, 등기 업무, 법무사 소개까지 전 과정을 전산 시스템을 통해서 투명하게 공개하겠다 하는 방안을 말씀드립니다. 아울러서 직원들이 업무상 취득한 정보로 부당이득을 취하는 것을 철저하게 단계별로 관리하겠다. SH공사 개발 부서로 한정된 보안 각서, 이것을 전 직원에게 확대해서 one strike out, 일벌백계 하는 방안을 반드시 마련하겠습니다. 이렇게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해서 돌아가서 전수조사를 통해서 이미 지나간 택지개발 사업 과정에서 있을 수도 있는 불법, 탈법, 편법행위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재정비 사업을 통해서 앞으로 일어날 수도 있는 관계 부서의 공무원들과 SH 직원들 더 이상 투기와 같은 국민적인 공분을 일으킬 수 있는 행위에 조금도 여지를 주지 않도록 확실하게 관리할 것을 다시 한번 서울시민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